안녕하세요. 암웨이 회원 소비자면서 암웨이 사업을 십삼 년째 진행하고 있는 수석 다이아몬드 맹종우입니다. 오늘 암웨이 사업이 간략하게 어떤 거고 어떤 비즈니스고 어떻게 수입이 늘어나고 네트워크가 어떻게 커지고 어떻게 큰 수입이 되는지 가장 빠르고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게 암웨이 생산 공장, 공장입니다. 미국 미시간에 있고요. 이외에도 글로벌하게 많은 지역에 또 공장들을 가지고 있고요. 직접 이렇게 제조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지금 이렇게 카탈로그에 있는 많은 제품들을 직접 생산하는 회사고요. 어떤 제품을 생산하냐면 암웨이는 제조 생산회사라고 했고요. 네, 뉴트리라이트라는 건강 기능식품, 네, 전세계 매출 일 위입니다. 그리고 아티스트리라는, 네, 아티스트리라는 어, 화장품 전세계 오 위고요. 전세계 일 위의 네, 정수기 이스프링을 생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네, 또한 전세계 매출 일 위의 앳모스피어, 그리고 치약, 칫솔 등 뭐 세제, 여러분 잘 아는 많은 제품들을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제조, 네, 연구개발, 네, 이것만 하면 비즈니스가 되진 않겠죠. 당연히 어떤 비즈니스도 그 경영을 하는 부분, 네, 관리를 하는 부분, 네, administration을 해야 되는 세무, 뭐 법률, 뭐 운영, 뭐 전산, 뭐 직원을 네, 관리하는 거 모든 부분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품이 판매되는 부분을 책임져야 되는 파트가 있겠죠. 네, 판매, 그리고 마케팅. 네. 모든 비즈니스는 다 이 세 가지 축으로 돌아가고요. 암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암웨이는 육십이 년 전부터 우리는 이 부분들, 일반인들은 잘 할 수 없는 부분들은 우리가 직접 할게. 네. 암웨이에서 할게. 네. 그래서 그다 하지만 제품을 가장 잘 아는 거는 소비자다. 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직접 비즈니스를 해봐라. 마치 일반 유통회사들 혹은 뭐 쿠팡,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유통만으로 큰 비즈니스를 하는 것처럼 이 암웨이 제품을 통해서 직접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회사고요. 그래서 내가 회원 소비자가 되고 내가 다른 회원들을 네, 이렇게 아, 제품을 쓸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제품의 좋은 점, 그리고 이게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 기회 이런 걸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회원을 유치합니다. 네. 그리고 그 회원이 또 전달한 회원들까지. 그래서 이 네트워크는 제가 노력에 따라서 점점 회원은 늘어날 거고요. 네, 제품을 쓰는 회원들에 따라서 매출은 발생할 거고요. 그 매출은 나의 노력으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 노력에 대해서 회사는 보상을 해주고요. 그 보상은 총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로 법률적으로 정해져 있고요. 어, 그래서 작년에 한국 암웨이 매출은 일조 이천오백억이었었고요. 그래서 약 사천삼백억 정도를 저와 같은 회원 소비자들이 받아갔습니다.
네. 이 회원 소비자들은 회사에 직접 주문하죠. 직접 결제합니다. 그리고 제품도 회사에서 직접 갖다 주고요. 네. 문제가 생기는 것도 회사에서 다 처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각 회원 소비자들이 소비 기여도나 비즈니스의 크기에 따라서 약속된 보너스도 회사에서 다 계산해서 직접 입금해 줍니다. 제가 할 일은요, 네, 오직 회사와 제품의 우수성과 사업의 기회를 알리고, 네, 회원 소비자를 유치하는 거죠. 근데 누가 누구를 통해서 이 사업의 소비자가 됐는지를 그 히스토리를 다 관리해서 거기에 대해서 가장 reasonable하고, 네, 그리고 합리적으로 보상을 해주고요. 그 보상은 미국의 혁신이 되는 마케팅, 네, 방식이라는 상을 받은 좋은 마케팅 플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 네트워크가 커지고 보상이 커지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웨이는 내가 회원을 가입할 때요, 나로 인해서 이렇게 내 주변으로 가입을 하든 한 명을 계속 몇천 명을 가입하든 오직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암웨이밖에 없고요. 하지만 보너스를 어떻게 하면 동일한 노력에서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튼튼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는지, 네, 그런 방법은 있겠죠. 우선은 세 개의 큰 네트워크를 만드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물론 처음엔 나부터 쓰기 시작해서요. 네, 내가 누군가 가입을 하고 그 사람도 제품을 쓰겠죠. 나도 쓸 수 있고요. 내가 뭐 십만 원 썼다고 가정할게요. 가정, 의무는 없습니다. 안 써도 되고요. 네, 안 써도 되고요. 십만 원 썼다고 하-, 가정하고 뭐 여기도 제품을 쓸 수 있겠죠. 네, 오만 원 썼다고 주고요. 누구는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치약 하나 쓰는 사람도 있고요. 네, 좀 많이 쓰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이분은 좋아가지고 주변에 많이 또 전달을 할 수 있겠죠. 네, 네. 또 이분은 네, 썼어요. 네, 하지만 이분 통해서 쓴 사람 안 써요. 제가 또 아는 사람은 여기 가입할 수 있겠죠. 네, 뭐 오만 원, 네, 이만 원. 뭐 형태는 뭐 다 어, 정형화돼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또 어떤 분 얘기했더니 어, 나도 그럼 사업을 해볼까? 요새 그렇지 않아도 뭔가 좀 필요했는데, 네, 이분 또 시작할 수 있어요. 네, 십만 원 쓰고 오만 원, 만 원, 이만 원. 네, 뭐 다양한 형태로 네트워크는 전개될 겁니다. 한데 어쨌든 나한테는 첫 번째는 한 줄, 두 줄, 세 줄이고요. 암웨이는 이렇게 내가 처음에 쓰기 시작하다가 점점 회원이 늘면서 내 이하 그룹으로 나의 보너스 요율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 보너스는 아까 총 삼십오 퍼센트라고 했죠. 그 삼십오 퍼센트는 지금 회원 소비자들도 받을 수 있는 이십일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의 인센티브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근데 암웨이 보너스가 올해부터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굉장히 좋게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이 십사 퍼센트는 굉장히 네트워크 크기가 큰, 흔히 얘기하는 핀이 높은, 직급이 높은 분만 받아갔는데 지금은 초기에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도 이 인센티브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약 삼십 퍼센트를 더 줍니다. 네, 그래서 어, 내가 이걸 네트워크를 점점 키워가면서 나의 보너, 나의 그룹의 볼륨은 점점점 늘어나겠죠. 그래서 나의 보너스 요율도 늘어나고요. 네, 그래서 내, 나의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요. 이렇게 늘어나다 보면 당연히 점점 늘겠죠. 근데 이 세 줄이라 그랬죠. 각 줄이 육십만 포인트 이상, 육십만 이상, 네, 육십만 이상, 이 끝에까지 다 합니다. 그, 네, 합쳐서 누가 있든지 육십만 이상의 이 조건을 만족하는, 육십만 포인트의 조건을 만족하는, 육십만 포인트는 금액은 요거보다 한 삼, 사십 퍼센트 좀 높아요. 어, 그리고 내 이하 전체로 사백만 포인트가 이상이 되면, 네, 사백만 포인트 이상이 되면 이걸 브론즈라 그래가지고요. 예전에는 칠팔십만 원 정도 보너스였는데 지금 삼십 퍼센트의 인센티브가 더 추가돼가지고요. 월 수입으로 약 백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백에서 백십만 원 정도 나와요. 굉장히 좋은 보너스예요. 이 사백만 브론즈라는 뭐 빨리 하시면은 뭐 하루 이틀에도 하실 수도 가능한 거고요. 보통, 보통 빨리 하시는 분들 한 달, 두 달이면 다 가능하고요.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러면 내가 이 보너스가 점점 점점, 네, 이 사백만에서요. 점점 더 회원도 계속 늘겠죠. 네, 회원도 늘고 계속 점점 깊어지고 수비가 늘어보면 오백, 육백, 칠백 점점 올라가겠죠. 그러다 보면 천만을 하던 때가 되겠죠. 분명히 천만을 하던 타이밍이 옵니다. 네, 그러면 내 네트워크에 천만의 총 매출이 있는 사람을 암웨이에서는 에스피라고 합니다. 네, 에스피의 중심 수입은 예전에는 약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했어요. 지금은 삼십 퍼센트 보너스를 당연히 받으면서요, 약 삼백만 원 정도 보너스가 됩니다. 그리고 이 천만이 아니라 뭐 증가하다 보면 어느 줄에서 더 매출이 있겠죠. 그래서 천백만 원이 되면 또 전체 매출의 이 퍼센트를 또 줘요. 그래서 지금 에스피를 해서 약 삼백이십만 원 정도 받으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굉장히 좋은 수입입니다. 네. 근데 에스피를 어느 한 달만 하는 게 아니라 에스피를 세 달 하는 사람을 지피, 골드. 네, 에스피는 실버고요. 에스피를 여섯 번 하는 사람은 플래티늄, 백금. 네. 그리고 에스피를 열두 달 하는 사람은, 어, Founders Platinum이라고 그래요. 이 핀과 이 핀을 할 때는요, 몇백만 원씩 또 보너스를 탁 줘요. 네, 이백사십만 원, 다 그에 하면 백이십만 원. 네, 이렇게 일시불로 또 축하금을 또 줍니다. 그리고 이 플래티늄 이상부터는 이 내가 월 보너스를 누-, 계산해가지고 연말에 거기에 오십 퍼센트 정도를 또 줘요. 쉬운 예로 파-, Founders 피티의 경우 월 삼백만 원 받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열두 달이면 삼천육백만 원이죠. 네, 열두 달은 삼천육백만 원. 예, 열, 여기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천팔백만 원 정도 되는 연말 보너스를 일시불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오천만 원이 넘죠. 네, 그래서 Founders 피티가 되면 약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의 연봉을 받으시는 사업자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받으시는 분은 한국 암웨이에 일 년에 한 이천 명 정도가 나옵니다. 네. 어, 이게 그러면 도대체 그 오천까지는 알겠어. 그러면 몇 억, 몇십억은 어떻게 받는 거야? 네. 만약에 여러분이 천만의 네트워크를 해보고 Founders 피티를 해보셨다면 그것을 그대로 더 확대하시면 됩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세 줄이든 몇 줄이든, 네, 이, 네, 더 늘려갈 수도 있겠죠. 얼마든지. 어, 여러분들이 이걸 네트워크를 키우다 보면 천만에서 하다 보면 누군가 여러분의 네트워크에 있는 분도 그분이 또 성장하셔서 이분이 천만이 될 수 있겠죠. 네, 마치 여러분이 천만이 되듯이 이분은 이분의 사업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다 모두가 본인이 본점인 사업을 하는 거예요. 네, 이분이 천만이 되죠. 그럼 이분도 이십일 퍼센트. 왜? 이십일 퍼센트가 마지막이니까 이십일 퍼센트. 나도 이십일 퍼센트. 그럼 일 차 보너스 단계가 단절이 됩니다. 그 대신 이 네트워크에, 아, 큰 네트워크를 만들었구나. 그래서 이 네트워크 볼륨의 육 퍼센트를 이 차 보너스로, 리더십 보너스라는 이름으로 육 퍼센트를 주고요. 이것을 이 그룹이 독립됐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암웨이는 이제 독립 그룹을 많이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 그룹이 두 개가 되면요, 이걸 사파이어라고 합니다. 사파이어. 중심 수익은 칠천에서 팔천만 원. 독립 그룹이 세 개가 되는 사람을 에메랄드. 중심 수익은 구천에서 일억 이천. 네. 예전에는 다이아몬드 되면 일억 억대 연봉이라고 했는데 이제 에메랄드만 돼도 억대 연봉이 돼요. 그러면 다이아몬드 뭐냐? 이거를 두, 여섯 개 만드는 겁니다. 네. 여섯 개의 독립렉을 만들면 다이아몬드. 중심 수익은 일억 오천에서 이억. 어, 나는 더 열심히 해서 더 벌고 싶다. 정말 큰 소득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내가 네트워크를 계속 넓혀도 되고요. 어, 예, 예를 들어서 누군가 열심히 해요. 이분을 열심히 도와드려요. 이분이 당연히 이분도 에메랄드가 될 수 있고 다이아몬드 될 수 있죠. 다이아몬드가 되면 삼 점, 에메랄드가 되면 일 점 오 점, 천만 Founders 피티가 되면 일 점, 이렇게 점수를 줍니다. 그래서 에프에이 포인트라 그래서 내 네트워크의 전체로 몇 점인가 해서 점수를 모아서 십 점 다이아몬드, 십이 점 다이아몬드, 네, 뭐 십육 점, 점점, 점점, 점점 오십 점 끝이 없이 올라가요. 그래서 중간에 수석 다이아몬드, 뭐 더블 다이아몬드, 트리플 다이아몬드, 크라운 이렇게 핀이 쭉쭉 올라가면서요. 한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연봉은 약 이억 정도 뛰신다고 보면 돼요. 네. 이렇게 네트워크는 계속 커질 수 있고요. 어, 얼마든지 내가 처음에는 아무 리스크 없이, 예, 아무 투자 없이 시작하지만 굉장히 큰 소득과 나의 자산으로 형성되는 네트워크, 그리고 나중에 상속까지 되는 네트워크를 만드실 수 있고요. 지금 팬데믹 시대에 많은 분들이, 많은 비즈니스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암웨이는 오히려 좋은 기회를 만나고 있습니다. 왜냐? 이 아이템이 가진, 아이템이 가진 성격, 네, 건강, 네, 그리고 환경, 면역, 네, 세-, 그리고 사람들이 꼭 써야 되는 생활 필수품, 네, 그리고 비즈니스 타입이죠. 비즈니스 타입. 비즈니스 타입이 어때요? 온라인이에요. 온라인 쇼핑. 암웨이는 원래 온라인 쇼핑이었어요. 네, 지금 온라인 굉장히 핫하죠. 그 다음에 working place. 일을 어디서 하냐. 예, 옛날엔 사업을 하면 뭔가 차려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네, 하지만 암웨이는 내가 사람들과 컨택할 수 있는 온라인, 오프라인 컨택만 할 수 있는 모든 툴을 이용해서 내 비즈니스를 가능합니다. 이건 암웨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속성이었어요. 근데 팬데믹을 맞으면서 오히려 이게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년보다 암웨이는 훨씬 더 크게 성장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너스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암웨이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지금 누구라도 엔잡에 대해서 의의를 다시는 분이 없어요. 여러분, 뭔가 이제는 아, 굉장히 다변화해야 되는구나, 수입도. 예, 그렇다면 암웨이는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은 회사, 가장 튼튼한 회사, 우리의 노력이 남은 네트워크가 계속 유지될 수 있는 멋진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해 해줄 겁니다. 네, 여러분 암웨이 비즈니스 꼭 한번 제대로 알아보시고 여러분들 한번 검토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